자, 이번에는 near가 아니라 nearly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sticking보다는 to stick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at이 아니라 또 여기를 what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여기 do에 목적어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완전해서 what절이 들어가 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 여기에는 일단 nearly는 거의라는 부사가 들어가요. 거의 불가능. 자, make 동사가 5형식이고요. 여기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인데 it이 사용되면서 가목적어가 사용됐어요. 자, 진목적어는 동명사가 올 순 없죠. 그래서 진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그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근데 그게 뭔데? To stick to the goal. 목표를 고수하는 것을. 자, 예를 들어 reading more is a good habit. 더 많이 독서하는 것은 좋은 습관입니다. 그러나 if you are only doing it because you feel like 여기 또 that 하나가 또 하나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요 that은 that절의 주어가 되는 거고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자, 그러나 if you are only doing it, 너가 오직 그것을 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여기 그것은 더 많이 독서하는 거, 너가 that절이라고 아, 미안해요. 여기 that이 생략된 게 아니네요. feel like가 표현 사용된 거죠. 자, feel like 이때는 이 like는 접속사처럼 해석되는 거예요. 접속사. 뭐뭐하게 느끼기 때문에, 그것이 너가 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너가 느끼기 때문에 독서를 더 많이 하고 있다면 not because you actually want to learn more. 너가 실제적으로 더 많이 배우는 것을 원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하고 있다면 if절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난 거예요. You are going to have a hard time reaching the goal. 자, 너는 그 목표에 도달하는데 어려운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에 도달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가 되겠죠.